이시종 충북도지사는 2019년 여름철 자연재난 대책기간을 앞두고 5월 13일 오후 청주 오송 지하차도 재복구 공사 현장을 찾아 배수시설을 점검하는 등 공사 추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오송 지하차도는 지난 2017년 7월 16일에서 17일 302.2mm의 기록적인 폭우가 내리면서 침수되었던 곳입니다. 이에 충북도는 오송 지하차도의 배수시설을 정비하였고, 가공식 침수 차단시설 등 안전시설을 설치하여 지하차도 수해복구 공사를 오는 6월 완공할 예정입니다. 이 지사는 최근의 자연재난은 언제 어디서 갑자기 일어날지 모르는 예측 불가능한 특성을 가지고 있고 예상 빈도를 뛰어넘는 돌발성 재해가 빈번히 발생하는 만큼 도민의 인명과 재산 피해가 발생하는 일이 없도록 항시 긴장감을 늦추지 말아야 한다며 재난 발생 시 신속한 협업체계가 이루어지도록 적극적인 대응을 당부하였습니다. 또한 도민의 행복시대를 여는 가장 기본적인 요건은 재난으로부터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일이라고 강조하고 이를 위해 앞으로 재해 취약지역을 점검하여 재난의 사전 예방에 중점을 둘 것을 지시하였습니다.